찾아가는 의료체험 부산대학교 병원 난임센터 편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제 옆에 조현영 교수님 나와 계신데요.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난임의 의학적인 기준은 무엇인지부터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이제 난임이라고 하면 부부가 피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상적인 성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이 지나도록 임신이 되지 않는 상태를 난임이라고 정의합니다.
네.
이제 난임은 이제 보통 일 년 정도 부부 관계를 하게 되면 임신율은 팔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고 이 년 동안 부부 관계를 하면 이제 구십삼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임신율이 달하게 되는데요.
네. 네.
이제 난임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일 차성 난임, 즉 원발성 난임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한 번도 임신이 되지 않은 난임을 말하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이제 이 차성 난임, 속발성 난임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임신이 예전에 한 번 된 사람에서 난임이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음. 음, 네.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국민관심 질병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도에 난임 환자는 이제 이십만 팔천칠백 명 정도에 달하는 반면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삼만 팔백 명 정도로 이제 최근 삼 년간 약 오 퍼센트씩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난임 시술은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우선 난임에서는 원인이 뭔지 밝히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원인에 따라서, 어, 시험관 아기 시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인공수정이나 아니면 배란 시기에 맞춰서 부부관계를 하는 방법 등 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음, 네.
어, 일반적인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아기 시술에서는 과배란 유도 과정이 먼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주사를 투여를 해서 이제 한 번에 난자가 여러 개가 자라도록 만드는 과정입니다.
음, 네.
그 이제 이후에는 나팔관이 막히지 않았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나팔관에 이상이 없는 경우에는, 어, 정자를 여성의 자궁에 주입을 해서 여성의 체내에서 수정이 이루어지게 하는 인공수정 방법이 있고요.
네.
만약에 나팔관이 막혔거나 아니면 이제 정자의 수나 운동성이 많이 떨어져서 자연적으로 수정이 어려운 경우에는, 어, 난자를 이제 채취를 해서 어, 실험실에서 정자와 함께 수정을 만들어서 배아를 만들고 이 배아를, 어, 실험실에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배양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 이후에 자궁 안에 이식시키는 체외 수정, 즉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 부산대학교 병원 난임센터만의 좀 특별한 점이 있다면은 어떤 부분일까요?
어, 이제 현재까지 그 시험관 아기 육천 례 이상 달성한 부산대학교 병원 난임센터는 전국의 대학병원 중 이제 난임 시술을 가장 많이 하는 병원 중에 한 곳입니다.
음. 네.
어, 다양한 자궁이나 이제 나, 그 난소 질환에서도 임신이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을 하시는 선생님과 이제 난임 시술을 하시는 선생님이 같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서도 어, 최대한 이제 난임 시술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고민을 하면서 수술을 하게 되고요.
음. 예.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더 다양하고 복잡한 원인으로 난임 이제 그 부부들에게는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 센터만의 좀 차별화된 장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을 꼽을 수가 있을까요?
음. 일단 아무래도 저희 부산대학교 난임센터는 새로운 치료법을 좀 더 빨리 접하고 환자 이제 진료에 도입하는 것이 차별화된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어, 최근에는 이제 다른 난임 시술 기관에서도 많이 이용하고 있지만, 음, 뭐 냉동 배아 이식이라든지 난소 과자극 증후군 같은 합병증을 예방하는 이제 새로운 어, 그 배란 유도 방법 등을 저희는 좀 더 빨리 도입을 했었거든요.
음. 예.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저희 병원에서는 남성 불임을 담당하시는 비뇨의학과 교수님들도 계시고 정자은행도 활발하게 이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이런 측면에서 난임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자, 교수님. 난임의 원인은 우리가 어디에서 좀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어, 일단 난임의 원인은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인이 한 가지인 경우도 있고요. 그 한 부부에서 여러 가지 원인이 함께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남성 측 원인이 사십 퍼센트, 여성 측 원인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원인 불명의 난임이 이십 퍼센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여성 측 원인으로는 뭐 그 난자 생성과 관련된 배란장애라든지 그리고 난소 기능 저하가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고, 어, 그 외에도 뭐 난관이 막혔거나 자궁 기형, 자궁 질환이 있을 때도 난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어, 난소 수술을 받았거나 아니면 자궁 내막증 같은 질환이 있는 경우, 그리고 결혼이 늦춰지면서 이제 자궁 난소 기능 저하 때문에 난임이 요새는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네. 교수님, 최근에는 난자 냉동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이 난자 냉동은 어떤 경우에 하게 되나요?
음. 어, 이제 난자 냉동이라는 건 사실, 어, 가임력 보존의 개념인데요. 그 암 치료와 관련된 항암요법이나 아니면 방사선 치료와 같은 이런 치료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난임으로 이어지거나, 어, 추후에 이제 폐경에 이를 것 같은 경우에 미리 난자를 채취해서 보존하는 개념입니다.
음, 그렇군요.
어, 처음에는 이제 어, 그런 방법으로 도입이 됐고, 저희 난임센터에서도 난소암이나 아니면 유방암 같은 환자들이 이제 암을 진단받고 추후에 항암 치료가 예정되어 있는 경우에 이제 그 이후에 임신을 원하시는 분들은 항암 치료하기 전에 미리 난자를 채취를 해서 냉동하는 방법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최근에는 뭐 늦게 결혼을 하시거나 그리고 꼭 암이 아니더라도 다른 방, 다른 이제 원인으로 인해서 난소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경우에는 난소 기능이 더 떨어지기 전에 미리 난자를 채취해서 냉동하는 방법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교수님, 최근에 보니까 부산대학교 병원 난임센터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던데, 어, 그 소식도 좀 전해주시죠.
네, 이제 올해 처음으로 어, 보건복지부랑 경-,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이제 전국의 난임시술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평가가 진행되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일 차 난임시술 의료기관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일 등급을 받았고요.
아, 네.
어, 그 외에도 이제 인공수정 시술평가랑 체외수정 시술평가에서도 모두 이제 일 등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음. 우와, 그러니까 더욱더 믿고 찾을 수 있는 병원이라는 걸 확실히 이제 인정을 받은 셈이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자, 자, 교수님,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을까요?
어, 일단 기억에 남는 환자는 많은데요. 그 중에 이제 한 분은 어, 여러 난임 시술을 거쳐서 시술을 몇 번 받았는데 딱히 난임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밝혀지지 않았을 때 이제 원인 불명 난임 이십 퍼센트에 속하는데, 이런 분은 시도를 몇 번을 하고 시간이 많이 갔는데도 이제 잘 진행이 되지 않아서 결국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궁 선근증이란 질환 때문이 아닌가 싶어서 이제 저희 병원에서 자궁 선근증의 일부 제거 수술까지 받고요.
음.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몇 달 후에 시도를 했는데 이제 임신까지 잘 되고 이제 저희 병원에서 출산까지 잘 마무리된 그런 케이스가 기억에 남습니다.
음. 아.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가임기의 여성인데도 불구하고 난자 냉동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 그쵸. 예, 이제 미혼인데도 그런 난자 냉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어, 어떤 환자 한 분은 이제 삼십 대 중반 환자분이신데, 어, 자궁 내막증으로 이제 생리통이 심하고 해서 수술을 원해서 오셨는데, 어, 싱글이시고 아기가 없는 경우에서는 자궁 내막증으로 수술을 하면 이제 가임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 난소 기능 평가를 했고요.
음. 네.
난소 기능 평가에서 이제 난소 기능이 사십 대 이상이 나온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먼저 수술하기 전에 난자를 냉동을 시키고 이제 그리고 수술 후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되거나 하면 이제 그때 배아를 이식하는 걸로 그렇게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분은 배아 이식까지 하지는 않으셨네요.
그렇죠.
네.
네.
그럼 교수님 또 궁금한 게 난자를 냉동을 하면은 이게 뭐 기한이 어, 언제까지 이렇게 놓아둘 수가 있을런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 사실 법적으로 정해진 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삼 년 정도로 동의서를 받을 때 설명을 드리고요.
음.
이제 환자분이 치료가 더 전에 끝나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좀 더 원하시는 경우에는 더 길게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좀 실질적인 질문인데 그 난자 냉동할 때 금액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laughs>
제가 사실 금액은 자세히는 잘 이제 모르는데 저희 이제 정부에서 지원하는 난임 시술 이제 지원 바우처 같은 사업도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도 이제 많이 활용을 하고 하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자, 사실 난임 부부들이 이러한 난임 센터를 찾기까지 굉장한 망설임이 있는 것으로 압니다.
음.
그분들에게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이렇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요.
일단 이제 난임 치료 과정이라는 게 어, 병원도 여러 번 와야 되고 이제 매일 주사를 맞아야 되기도 하고 좀 어려움이 많기는 한데 보통 환자분들 대부분 잘 따라 주시고 계시거든요. 하지만 어, 치료 결과가 좋지 않을 때를 경험을 하다 보면 아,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일찍 병원을 와서 진단을 하고 치료를 시작했으면 임신율이 좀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 안타까울 때가 되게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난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병원 일찍 방문을 해서 검사를 조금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런 망설이는 시간들을 좀 줄이고 과감하게 병원을 먼저 찾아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네요.
네.
예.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대학교 병원 난임센터 조현영 교수와 함께했습니다.